오늘 진짜 좀 많이 추운 날이죠. 한파 추우면 짐승이나 사람이나 다 힘든 것 같아요. 우리 집 개도 그래도 어제 그래서 그런가 오늘 하루 종일 힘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추워서 웅크리고 있는 건가, 추워서 그런가. 근데 추운 거보다 여기 바람이 지금 너무 세요. 원래 바람이 센 데다가 또 요 골짜기 바람까지 부니까는 아침에 차가 시동이 안 걸려서 한번 지금 이 뭐 짐승들도 그렇고 뭐도 이 지금 길로 댕기는 것 같아 갖고 아래 위로 한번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차 소리도 좀 내고 빵빵 좀 거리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차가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까 가장 뜨거울 때지, 더울 때지, 2시? 2시 정도에도 또 시동을 걸어봤는데 또 시동이 안 걸려요. 저 차를 자꾸 운행을 해줘야 되는데 엊그저께 눈 왔다고 또 못 쓰고 뭐 한다고 시동이라도 걸어줘야 되는데 안 걸어줬더니 더 배터리가 맛이 갔나 봐요. 저 배터리 작년에 갈은 거거든요, 새 걸로. 근데 워낙 운행을 안 하다 보니까 배터리가 충전이 될 틈이 없이 그냥 막 방전이 되나 봐요. 아까도 덜덜덜덜덜 거리다가 아우, 작년에 한번 뒤었거든요. 그럴 때 안 걸리면 그냥 내버려 둬야지. 억지로 시동을 걸면은 띡 하고 나서 이제 아예 방전이 돼 버리면은 그 다음에는 그 차 불러가지고 점프 시켜도 안 되더라고요, 그게. 그래서 아까 그냥 한번 2시경에도 해보고 말았는데 눈 오면 눈 온다고 차 못 댕기고, 추우면 배터리 방전돼가지고 또 차 못 댕기고. 아까 오전에 그 동네 형님이 뭐 마라고 그래갖고 마 먹으러 내려오라고 그러는데 걸어서는 이제 못 내려가겠더라고. 아니 몰라요. 뭐 한 2, 3일 지나면 또 가겠지. 근데 오늘은 걸어서 내려가기가 영 마음 내키지가 않아. 찝찝하고 그래갖고 아, 무서워서 안 간다 그랬어요. 가다가 지금 계속 걔들이 계속 밑에만 보고 오늘 낮에도 하루 종일 지저대는데 뭐 내일부터는 또 괜찮겠죠. <laughs> 그쵸? 또 2, 3일 지나면 또 다 까먹더라고. 아유, 그나저나 저놈의 새끼가 이게 뭔가 뭐 좀 안 좋은가? 이렇게 이게 당했나? 상처는 없던데, 콧잔등이 말고. 이 새끼 오늘 밥도 많이 줬는데 아까도 주고 또 주고 좀 이따 나가서 또 줘야지. 에이구, 날이 좀 풀려야죠.